한 글자 한 글자 눈물로 써내려갔을 어머니의 편지가 아들의 책상 위에 놓였습니다. 꿈이 요리사였단 걸 알게끔 책상이 조리도구가 주인을 기다립니다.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단원고 2학년 학생들 한 명 한 명을 추억하기 위한 흔적들로 가득 찬 기억교실. 안산교육지원청 별관에 마련된 이곳이 지난 21일 일반인에게 공개됐습니다. 4.16 가족협의회, 경기도교육청 등 7개 기관 단체 합의를 이뤄내고 지난 8월 단원고에서 거취를 옮긴 후 3개월 만입니다. 시간이 2년 6개월 전으로 멈춰진 교실에서 만난 2학년 9반 조은정 학생 어머니의 시간도 멈춰 있습니다.
우리 아이들의 이런 죽음이 헛되지 않고 우리 아이들이 살던 이 위험한 나라보다 우리 아이들이 희생되어서 좀 더 안전한 나라가 되어서 다음 세대의 아이들은 좀 안전한 나라에서 살기를 원하고 있고요.
교실 안의 흔적과 함께 복도에는 잊지 않겠다는 추모글과 희망을 염원하는 액자들이 빼곡히 내걸렸습니다. 하지만 이곳은 단순히 교실을 재현한 데 의미가 그치지 않습니다.
여러분에게 이 장소는 무거울 수 있지만은 그것을 직면하게 된다면 더 이상 무거움이 아닌 이 교실은 우리에게 밝은 빛이 될 것이라고.
기억교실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, 토요일은 5시까지며 일요일과 공휴일엔 10명 이상의 단체 방문만 가능합니다. 한편 기억교실은 오는 2019년 4.16 안전교육시설이 건립되면 교육시설 내 추모 공간으로 최종 이전될 예정입니다. 안산시 뉴스 김은혜입니다.